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또지코리아 박준영 관장입니다.
박성민입니다.
자, 오늘 스파이더가드에서 상대방이 일어섰을 때에 라쏘가드를 만들어서 내 다리로 상대방 팔을 제대로 묶어서 기본 오버헤드 스윕을 하겠습니다. 자, 스파이더가드에서 보세요. 오픈 가드, 내 발바닥을 상대방 골반, 내 발바닥이 상대방 팔 이두에 딱 이렇게 걸치고 있습니다. 양손으로 상대방 손등 쪽 소매깃을 잡은 상태에서 상대방 중심을 깨야 됩니다. 오른다리로 상대방을 밀어서 중심을 깹니다. 깨는 것과 동시에 제 힙을 바깥쪽으로 빼셔서 왼쪽 다리를 내리면서 상대방 손을 당기셔서 상대방 손이 내 몸통 위에 오게 만듭니다. 여기서 내 다리로 상대방 팔을 감아야 됩니다. 감는데 얇게 감지 말고 얇게 감으면은 상대방이 그렇죠, 이렇게 합니다. 발목을 다칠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상대방이 허리를 튕기면서 이렇게 딱 치아주면 쉽게 떨어진다고. 자, 보세요. 저는 깊게 감는 걸 선호합니다. 다리를 최대한 많이 넣으셔서 제 허벅지가 허벅지 뒤, 무릎 뒤 허벅지가 상대방 팔에 완전히 다 들어가게 만든 상태에서 그대로 겨드랑이 쪽으로 발등을 이렇게 딱 붙입니다. 자, 붙인 상태에서 보세요. 원래대로 돌아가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돌아가는데 보세요. 제 힙이 바닥에서 떠 있습니다. 제 힙을 바닥에 낮추면서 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럼 상대방이 들려버립니다. 지금 저한테 중심이 와버렸죠. 그대로 상대방 차면서 제 왼쪽 어깨를 바닥에 대면서 그대로 부르시면 됩니다. 이렇게. 마운트까지. 예? 자, 다시 보세요. 스파이더. 기본 스파이더 가드에서 중심 깨기 밀어서 엉덩이 빼시면서 손을 당기셔서 상대방 손이 내 몸에 붙어야 됩니다. 여기서 보세요. 당겼는데 이렇게 했으면 제가 당기려고 허리 들어. 예. 허리 들면 다리가 안 걸립니다. 다시 보세요. 하나, 엉덩이 뺀 상태에서 붙이셔서 팔 뺄라 해보세요. 좀 떼기 힘듭니다. 팔꿈치 보세요. 붙인 상태에서 내 몸에 딱 붙이고 있는 겁니다. 여기서 다리를 감는 겁니다. 최대한 깊숙이 깊숙이 넣으셔서 붙이기. 겨드랑이 컴백. 자, 보세요. 지금 엉덩이가 떠 있습니다. 엉덩이를 바닥에 낮추면서 무릎을 가슴 쪽에 붙이는 거예요. 이러면 상대방이 들려버립니다. 이렇게. 오케이. 자, 그대로 같이 굴러서 마운트 포지션까지 한 번만 더. 스파이더가드 중심 깨기 하나, 엉덩이 빼서 상대방 팔 몸에 붙여서 다리를 넣어서 최대한 깊숙이 넣은 상태에서 겨드랑이 딱 거는 겁니다. 원래대로 컴백, 엉덩이 낮추면서 무릎 가슴 붙여서 상대방 들려버립니다. 이렇게. 예? 그대로 마운트까지. 예? 차렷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